안녕하세요, 알레나예요. 영상 제목에서도 보신 것처럼 제가 내일 하와이에 가요. 제가 개인적으로 미국 여름 날씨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지금 너무 기대가 되고 있어요. 뭔가 별 내용은 <laughs> 없을 것 같긴 한데 제가 그래도 미국 곳곳을 다녀본 경험자로서 숙소, 렌트카 이런 것들 어떻게 준비했는지, 뭐 관련 팁이라던가 그리고 준비물 이런 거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이런 것들이 어, 미국 여행이나 하와이 여행 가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이번 여행은 어, 칠 박 팔 일이고 하와이는 일곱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는 오아후라는 섬에만 놀러 가기로 했어요. 뭔가 어디선가 들어본 호놀룰루 그리고 와이키키 이 곳들이 이제 오아후 섬에 있는 그런 곳들이에요. 먼저 가장 중요한 숙소는 와이키키 근처 에어비앤비 사 박 그리고 중저가 호텔 삼 박 요렇게 해가지고 제 기준 와이키키 물가 기준 조금 저렴하게 예약을 했어요. 와이키키 근처에는 진짜 뭐 포시즌스, 쉐라톤, 힐튼 요런 좋은 호텔들이 진짜 많은데 조금 저렴하게 호텔들을 잡은 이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기준에서 되게 가성비가 너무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조금 더 자세히 말해보면은 첫 번째로, 어, 부가적인 비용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리조트비라는 거랑 parking fee 이렇게 두 가지가 아주 큰 부가 비용입니다. 리조트비는 간단히 말해서 호텔에 딸린 뭐 수영장이나 짐, 스파 요런 부대시설들을 이용료, 이용하는, 어, 사용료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요거는 그 호텔에 숙박한다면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내야 되는 비용이고 와이키키 기준으로 평균 한 오십 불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리조트 fee는 일 단위로 그리고 룸 개수 단위로 차징이 되기 때문에 일주일을 숙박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삼백오십 불이, 어, 리조트 fee로 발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parking fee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약간 호텔 by 호텔 같긴 한데 하와이 호텔들은 다 거의 다 <laughs> parking fee가 있더라고요. 요것도 하와이 와이키키 기준 평균적으로 한 하루 오십 불, 어, 일주일이면은 또 삼백오십 불이죠. 그래서 좋은 그런 호텔들 사성, 오성급 기준으로 했을 때, 어, 호텔 숙박비를 제외하고 부가 비용으로만 칠백 불이 빠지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 여행 스타일인데요. 제가 약간 여행 가면은 진짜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다 하고 오자 이런 스타일이라서 기본적으로 여행 가면은 숙소에 오래 머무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뭐 호캉스나 아니면은 진짜 리조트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가는 게 아닌 이상 호텔 그 자체에 되게 오래 머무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특히나 하와이는 할 것도 너무 많은데 숙박비에 돈 많이 쓰지 말자 해가지고 적당히 깔끔하고 적당히 가격대 있는 그런 숙박 시설들로 어, 서칭을 한 것 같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래도 조금 이거는 꼭 해야 한다 이렇게 한 요소가 두 가지 있었는데 그게 발코니랑 view예요. 하와이는 날씨도 항상 좋고 너무 아름다운 곳이잖아요. 그래서 숙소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좀 짧더라도 원할 때는 어, 뭐 바깥 풍경 보고 바람 쐬면서 뭐 발코니에서 커피 한 잔 한다던가 아니면 저녁에 숙소 돌아와가지고 또 바람 맞고 뭐 저녁 view 이런 거 sunset view 이런 거 보면서 맥주 한 잔 한다던가 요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팁을 드리면은 어, 하와이 호텔들 같은 경우에는 와이키키 해변에 호텔들이 쫙 이렇게 모여 있어요. 그래서 뭐 보통 뭐 ocean view라고 하면은 진짜 ocean이 보이는 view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래서 ocean view라고 되어 있어도 어, ocean이 보이긴 하지만 다른 호텔에 막혀 있다던가 약간 그런 곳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view가 좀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 검색해서 나오는 이미지들 이런 거 잘 보시고 꼼꼼하게 선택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숙소는 결론적으로 다이아몬드 헤드 뷰의 에어비앤비에서 사 박, 그리고 힐튼 계열의 더모던 호놀룰루라는 호텔에서 ocean view로 삼 박 이렇게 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요 숙소들 관련해가지고는 여행 다녀와서 또 후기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다음으로 렌트카. 요거는 약간 티엠아이인데 제 남자친구가 사실 하와이에서 십 년 동안 산 로컬이에요. 그래서 아직도 하와이에 남자친구 사촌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사촌분들이 저희가 여행 기간 동안 쓸 수 있는 차를 좀 빌려주시기로 해가지고, 어, 여행 중에 이틀만 차를 빌리기로 했습니다. 어, 제 남자친구 피셜로 미국 렌트카 회사 중에 가장 믿을 만한 곳은 엔터프라이즈라고 해요. 실제로 제가 작년에 조슈아 트리 그리고 엘에이 여행 갔을 때 이용했던 곳도 엔터프라이즈였고 큰 문제 없이 잘 이용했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평소였으면 엔터프라이즈를 이용했겠지만 저희가 이틀 동안 차를 빌려야 된다는 게 여행 이틀 전에 결정이 됐어요. 그래서 그때 차를 빌리려고 엔터프라이즈를 찾아봤는데 이미 괜찮은 차는 다 빠지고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망했다 라고 생각했는데 남자친구가 튜로라는 사이트에서 빌리자고 하더라고요. 얘네는 일반적인 렌터카 회사는 아니고, 어, 내 차가 좀 놀고 있는데 얘네를 좀 굴리고 싶다 하는 사람들이랑 저희처럼 렌트카 회사를 이용할 수 없는 상황이거나 조금 더 아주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하고 싶다 하는 사람들을 이어주는 그런 서비스 회사예요. 저희는 여행 이틀 전에 찾아봤는데도 남아있는 차종들도 되게 다양하고 그리고 보험도 다 잘 되어 있더라고요. 실제로 남자친구가 전에 튜로를 통해서 렌트한 경험도 있고 해가지고 이번 여행에 튜로를 이용해서 이틀간 렌트를 하기로 했습니다. 당연히 가장 안정적인 방법은 렌트카 회사를 이용하는 거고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 운전면허증으로 이게 이용 가능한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혹시나 급하게 렌트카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 요런 옵션도 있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준비물. 제가 짐을 싸면서 특히나 이제 미국 여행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특별히 조금 더 추천하는 그런 아이템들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모아봤어요. 일단 첫 번째로 캡모자인데요. 미국은 햇빛이 진짜 세요. 그래서 얼굴에 햇빛 가리기도 되게 좋고 또 이제 그냥 밖에 편하게 다닐 때 쓰기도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저는 여행 다닐 때 꼭 이제 볼캡 같은 거 챙겨 다니는 편입니다. 어, 얘는 아이템 추천이라기보다 약간 약 추천이긴 한데 보통 이제 이 타이레놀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타이레놀은 아세트아미노펜만 들어있고 이 애드빌이라는 게 약간 만병 통치약? 아세트아미노펜도 들어있고 그리고 이부프로펜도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얘가 어지간한 진통제로는 잘 역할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여성분들 생리통에도 되게 저는 효과를 잘 봤던 제품이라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마스크인데요. 미국은 기본적으로 마스크가 필수가 아닌데 정말 가끔 카페나 식당이나 이런 데서 마스크 착용을 무조건 해야지 출입할 수 있도록 하는 곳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두 개 정도만 챙겨 오셔도 더 편하게 여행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얘는 백신 접종 증명서입니다. 미국은 이 차까지는 맞아야지 들어올 수 있거든요. 가끔 입국할 때 요거를 요구하는 사람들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그냥 만에 하나 잘 뽑아가지고 챙겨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렇게 두 가지인데 얘는 이제 마스크팩이고 얘는 로션이에요. 그냥 얼굴에 바르는 로션은 다 챙겨오는데 바디로션은 잘 안 챙겨오시잖아요. 근데 미국이 진짜 생각보다 건조해가지고 처음 오면은 이제 물갈이랑 그리고 건조함 이것 때문에 피부 트러블 일어나시는 분이 꽤 많아요. 그리고 같은 맥락에서 요 마스크팩도 또 같이 챙겨오시면 물 안 맞고 그리고 또 너무 건조해가지고 트러블 생기면 그걸 조금 진정할 수 있는 효과가 있으니까 마스크팩도 이제 개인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요렇게 오늘 영상은 끝이고요. 제 영상이 미국 여행이나 하와이 여행 가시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하와이 여행 vlog로 돌아올게요. 안녕.
Like this.
음.
Let's make some poi, shall we? To make poi, all we do is take the kalo.
Mm. I used to walk here, and then this is the basketball court here.
Mm-hmm. But you didn't play basketball when you were young.
Yeah, I didn't. I used to buy some soy sauce chicken right here to eat. And then I walk all, all the way over here like this.